노기자카46 월드 썰 라이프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중국집 1인 세트 시켜먹고 남친이랑 파혼 위기입니다. 새벽까지 잠을 이루지 못하다가 결국 글을 쓰게 되었네요. 저는 종종 여기를 보면서 아, 나도 나중에 결혼하면 저렇게 남편 자랑도 하고 와이프 자랑도 하고 낚시 해킹도 보고 그래야지 생각하고 있었지 파혼 문제로 이곳에 글을 남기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우선 저는 대학교를 막 졸업한 새내기 백수입니다. 그냥 솔직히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제가 꿈이 만화작가, 웹툰작가, 인데 원치 않는 학과를 나오다 보니 갈피를 못 잡고 있어요. 물론 그렇다고 하는 거 없진 않습니다. 학교를 다닐 때부터 꾸준히 알바를 해오고 있고 월급은 월 80 정도 돼요. 파혼 해결한 것 치고는 생각보다 나이가 어리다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제 나이는 24살이고 제 남자친구는 올해 30살입니다. 20살 때 학교 조교학생으로 인연을 맺어 연애를 하게 됐고 남자친구는 지금 대학원재학 중입니다. 저희가 결혼을 서두르는 이유는 가장 우선이 내게 내조 때문이에요. 저희 예비 시부모님도 모두 고교 교사셨고 남친의 하나 있는 누나로 초교 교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 남편도 자연스럽게 교육을 겪게 된 거고 사돈을 가지 못해 우선 박사학위를 목표로 대학원을 다니는 중입니다. 화장권이 다하시는 시부모님께서 제게 결혼해서 하고 싶은 일을 하라 하시면서 몸만 있으면 된다고 우리 아들 공부하는데 네가 있는 게 도움될 것 같다고 하셨고 저는 엄마가 어릴 때 돌아가셔서 약간 다정한 예비 시어머니께 되게 정이 많거든요. 어차피 결혼은 남친 나이도 있으니까 당연히 생각하고 있었던 거고 알바하던 거 계속하면서 집안일도 할 것 없이 들어가라는 예비 시부모님 말씀에 혹했어요. 물론 친구들은 못 믿는다 어쩌다 했지만 저희 아버지도 만나보시고 좋은 분도 일하면서 믿을 수 있을 것 같다. 하셨고 저는 남친의 성실함? 을 믿고 또 적어도 제가 위험하고 힘들게 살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결혼을 결심했어요. 남친에게 제대로 된 프로포즈를 받은 건 남편 반지도 선물 받았고 이제 상견례 날짜를 조정하고 있었던 상에 어제 싸움이 났어요. 저는 마침 알바를 쉬는 날이었고 어제 짜장면이 먹고 싶더라고요. 물론 하루 한 끼에 12,000원을 쓰는 건 아무래도 보기 좋은 건 알지만 제가 워낙 밥을 잘 안 먹어요.
하루 한 끼도 잘 안 먹는 타입이라 먹고 싶을 때 먹는 건 괜찮다고 생각하고 시켰어요. 배를 기다리고 있을 때 남친이 왔고 때마침 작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어차피 1인 세트 양이 넉넉하니까 같이 점심이나 먹으면 될 것 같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배달이 오고 배달관 아저씨가 계산하고 상을 차리면서도 표정이 안 좋더라고요. 왜 그러냐니까 남친이 제게는 정말 돈을 헤프게 쓴다. 어려서 그런지 몰라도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정말 토시 하나 안 틀리고 그대로였어요. 솔직히 화가 났습니다. 그런 소리를 들을 만큼 제가 돈을 헤프게 썼나 억울하더라고요. 저 집에 명품 가방 딱 하나 있습니다. 메트로 시티 거예요. 저희 아빠가 대학 입학 선물로 사주신 거고 정말 증명을 이해되지 않아 생길 것 같아요. 평소 시내에 나가 옷을 삽니다. 싸고 예쁜 건 많은데 굳이 제 상황에 돈을 쓸 수 없다는 거 아닐까요? 데이트할 때 남자친구가 돈 많이 썼습니다. 저보다 많이 썼을 거예요. 남친 살 때 저는 기껏해 영향을 비행기 섭비 그 정도 샀으니까요. 대신 저는 월급이 나오면 그 월급으로 가장 먼저 월세랑 전기세, 가스비를 내고 아빠, 남친 부모님 선물을 삽니다. 예전에 아빠 선물을 샀고 남친을 만나면서는 남친 선물을 함께 샀고 남친 부모님을 알게 되면서부터는 남친 부모님 것까지 샀습니다. 우리 비싼 건 아니라도 꼭 백화점을 가서 송삼이나 속옷, 좀 힘들 때는 넥타이나 수족관이라도 좋은 거 해드리고 싶었고 그건 지금도 내게는 하나의 약속 같은 거예요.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짜장면에 한식 있는 세트 하나 시킨 게 그렇게 예쁜 거냐니까? 고작 그 정도 월급으로 한 끼를 1개월 먹는 사람이 세상에 나밖에 더 있겠냐고 하더라고요. 저만 보면 안녕하세요 같은 데 나가고 싶대요. 제 여친은 돈을 너무 헤프게 씁니다. 그 문제고요. 저 아무 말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남친은 짜장면을 먹고 교수님이 부른다면 제가 원룸을 나갔고 그 뒤로 저는 그냥 침대에 멍하니 앉아있었네요. 그게 달라는 배달부 아저씨 전화에 그제서야 부랴부랴 정리해서 전화해드렸고요. 그냥 문득 현타가 왔다고 해야 할까? 저는 남친 당당함을 가장 좋아했습니다. 어느 정도의 고집이나 약간 선생처럼 가르치려는 그런 느낌을 갖긴 했지만 가족 특성상 그리고 제가 나이가 어리니까 또 들어보면 틀린 말이 아니라 늘 수긍하고 넘어갔고요. 다만 걱정이 됩니다. 제가 과연 이 사람이랑 결혼해서 행복할까요?
솔직히 정말 사소한 문제인데 여기서 파혼까지 염두하고 있을 만큼 진지하고 심각해진 제가 저도 잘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근데 차마 이걸 친구들에게는 또 꺼낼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도 아직은 내 사랑을 남한테 밉보이게 하고 싶지는 않은 마음인가 싶기도 해요. 남친이랑 이야기를 하면서 풀어보는 게 좋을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요.